볼게요. 포퐁 알 지키기. 무슨 유지맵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처음 해보는 건데. 저거는 재생타워고 보호막이 재생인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일반 타워 디펜스는 그냥 라인 오는 거 막는 거잖아요.
그렇지.
근데 이거는 몸빵까지 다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타워가 직접 맞아요.
아,
어려워요, 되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음악은 너무 시끄럽네. 좀 소리 좀 줄이고. 어디서 오는 거야?
여기서 막아야 돼요. 벽 하나씩 꼭 지으세요. 벽. 제가 짓는 거 바리게이트.
바리케이트 C?
꼭 지으세요.
나 왜 테란이야 근데. 그 다음에 건물은 뭐 지어야 돼? 타워 짓는 거구나?
예,
맵이 너무 맑은 것 같, 밝은 것 같.
근데 맵이 너무 밝다. 눈 아프다.
예, 그 이제 감마 좀 내리셔야 될 거예요, 아마.
맵 제작자가 집이 많이 어둡나봐. 바리케이트는 공격을 못하지 않나, 그지?
예, 근데 지으셔야 돼요, 꼭. 하나만 지으셔도 돼요.
근데 이거 평이 좀 좋더라고. 재밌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예, 되게 재밌는데 난이도가 좀 미친 난이도여서.
와.
이거 뭐야?
아, 부금이에요. 그래요? 아, 잠깐만. 그러면 또 뭘 짓는 게 좋나, 이거?
그러니까
애들이 이거 길로만 오는 거야?
네.
아닌데요?
그러면?
응?
길로만 안 오는데요?
이거 흰,
아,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 바리케이트를 무조건 최우선으로 공격을 하는 거야, 애들이?
네, 바리게이트 어그로가 있어가지고.
아,
그리고 이제 이건 타워 지으시려면
바리케이트 C, W, 아, A, B, C는 뭐가 각각 다른 거야? 아, 그런 거구나. 타워 재생?
그 아래 특수능력 붙어 있어요. 특수능력.
우와, 방사선 되게 좋다. 방사선 캐리네. 방사선 쓰세요.
아하하. 오랜만에 해보네, 이것도 진짜.
이거 유명한 거야? 오래된 거야?
근데도 아직도 인기 많아요. 초반에 레이저 타워 좋아요.
어?
핵을 벌써 핵 썼네.
왜? 같은 편한테 핵 써도 되는 거야?
글쎄요, 한번 지켜보죠. 댐지가 들어가나? 안 들어가네요, 다행히.
안 들어가네. 말도 안 돼. 이거 게임 현실성 없어. 안 해. 농담이고요. 수리소는 건물의 보호막을 재생성합니다.
수상한 움직임이 느껴진다?
어떤 수상한 움직임? 보스 나오나?
근데 저기에 무슨 알을 보관하는데요? 파이어 에그인가?
그건 모르죠, 저도.
파이어 에그 뭔지 알아?
뭔가 중요한 걸 보관하니까 지키는 거였죠, 아무래도.
저 왜 피가 안 달아? 뭐 안 달아?
안 때리고 있으니까.
아, 그런 거였구나. 돈이 없네, 근데. 근데 여기 무슨 뭐 저기 뭐 하와이에서 싸우고 있나봐 지금. 너무 화창한데 날씨가? 그지? 보니까 맵이 밝은 게 아니라 날씨가 좋은 건가 봐. 뭐 괌인가 본데 여기? 어? 날씨가 아주 그냥 상콤하네.
진짜 밝다.
진짜 밝아.
핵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캐리건이 알을 지키는 것 같다고요? 그래요? 뭔 왜 공격 안 해? 하나 공격 못 하나?
완다를 하늘 공격 못할걸요?
대군주는 못 늘려?
그거예요, 그 바리케이트.
오, 댐벼. 이 방사능이라는 이거 되게 세다 이거.
예, 근데 문제는 그게 파괴되면은 그 파괴된 자리에는 건물을 못 짓게 돼 있어요.
기술, 그지? 아예 못 지어?
예.
그런 게 어딨어. 핵 터져서 우리 편단 죽는데 방사능 있는데 건물 못 짓는 건 말이 안 되지.
<laughs>
소송 걸겠어.
알터 친다.
아우,
근데 알 터져도 내 걸로 갖다 하나 넣어놓으면 되지 않아? 눈알도 있고 다른 알도 있는데. 응?
어허. 뭐한다를 세다.
우와. 아, 아닌가? 여러분들 일단 이거 어떠세요? 보는 거 재밌으세요?
눈 아파, 씨.
괜찮아 보여요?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 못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는 거 지금 어때요? 재밌어요? 일단은 뭔가 되게 특이하네요, 맵이.
눈 아프다 나왔네요.
아, 눈갱이 너무 심해요.
눈 아파.
아, 그래요? 아, 나만 눈 아픈 게 아니구나.
예.
다 눈 아파요. 저도 눈 아프고. 핵이다.
대군주 필요하네. 일단은 올해는 못 갈 것 같으니까 일단 하는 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아마 금방 파이어 에그가 터질 것 같으니까. 아, 재미있는 것 같아요. 엄청 밝아요. 그래요?
참 너무 밝아.
ESC를 눌러놓으면 좀 괜찮네요. 그죠? ESC 좀 눌러놓을게요. 화면이 너무 밝으니까. 중요한 거 할 때만 ESC 꺼야겠다. 지금 이제 건물 한번 지어볼까?
와, ESC가 참 이럴 땐 좋네요. 어? 강화 저글링?
밝기 옵션 조절할 수 있어? 그래? 어디서 해? 오, 진짜 있네? 안 되네, 이거. 전체 화면에서만 되나 보네. 창모드는 안 된다, 이거.
잠깐만, 나 갇혔어.
창모드는 안 되나 봐, 이게. 일단 파이어 에그 금방 터질 것 같으니까 일단 터질 때까지만 하겠습니다.
차원이동 공허의 구도다?
다중포탑 한번 지어보죠, 제가. 이거 레이저 이거예요, 지금 지은 거 제가.
혼종도 왔다. 근데 혼종 뭔가 되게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 이빨, 저 이빨이야? 뭐야? 아구? 아, 아니구나. 턱 같은 거네, 그지? 턱이네, 턱. 이거 팀 킬 못하네?
못합니다.
아,
<laughs>
나는 일단 알 안에 들어가 있을게. 어디 일꾼 다 죽었네?
다둥레이더 이거 뭐지? 꽤 세 보이네.
저이네.
아이고, 광동 리스크 이거 뭐야?
아니네, 일꾼 살아있네, 나.
왜 여기 보세요. <laughs> 브루탈리스크.
스타트 몇 시까지 하냐고요? 글쎄요. 많이 해봤자 2시요.
어? 투명한 거 있는데?
이거 알 언제 터지는 거야? 알 터질 때까지만 하려고 그러는데?
끝났어요?
이제 끝난 거야?
다 뚫렸잖아요, 지금.
그러면 배드 엔딩 봅시다. 어떻게 되나? 고자 되나? 아니면은 안 되나? 고자 됐네요.
별거 없어요?
<laughs>
지금 고자 돼가지고 없어진 거 봐. 터져서. 재밌었네요.
눈이 매우.
재밌었어.